네, 안녕하세요. 와이티촌입니다. 오늘은 레, 인, 보, 우 점프맵을 할 건데요. 시청 전에 좋아요와 구독과 꾹, 꾹 눌러주세요. 음, 레버. Red? Red로 가라는데요, 여기가. 좋았어. 난 점프맵의 신이다. 어이, 신 같은 소리 하고 있어. 솔직히 말해서 저는 점프맵을 잘합니다. 음, 클래시 로얄이고. 음, 클래시 로얄. 클래시 로얄. 음, nice. Yellow. 음, nice. 내 사랑 nice. 좋았어. Yellow. Yellow는 주역이죠. Yellow란 노란색입니다. 누구나 아는 문제. 어, 이건 울타리가 그리고 설치됐군요. 특별합니다. 근데 이 단계부터 이렇게 어려우면 안 되는데. 이게 어려운 건가, 근데? 쉬운데 이게 저 깐트롤이 안 좋아가지고 이게 아이, 아, 진짜 깐트롤, 이 깐트롤, 전 깐트롤이 가장 안 좋답니다. 아니, 이런 깐트롤이. 아, 좋아, 내 필살기를 보여주겠어. 더블 점프! 아, 아, 진짜 이거 어떻게 하는 소리야, 이거는. 야, 아. 아니, 지금 이 울타리가 문제예요. 저의 핸드폰이 문제인가요? 아, 맞다. 난이도는 좀 높이고. 아, 진짜. 내 핸드폰이 문제군. 아니, 내 핸드폰이 점프가 왜 안 되는 거지? 내 핸드폰에 점프란 없다는 거. 아, 진짜. 이 울타리가 문제네. 거기다 울타리가 두 개라서 더 문제야. 울타리란 문제입니다. 야, 아, 진짜. 어, 잠깐. 잠깐만. 아, 아니, 지금 장난하세요, 지금? 아, 여기 시청자분들. 그러니까 사기가 아니라 이 제작자분들이 이렇게 만들었나봐요. 이렇게. 이렇게. 그린. 음. 이제 초록 색깔로 하라네요. 녹색, 녹색. Rainbow Extreme. Gentleman. 좋았어. 어, 얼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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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음 주의, 미끄럼 주의. 어른들이 맨날 하, 하시는 말. 얼음 미끄러우니까 조심해라. 우리, 알겠습니다. 야, 오! 오! 오, 아, 이거였구나. 으!
괜찮아, 괜찮아. 이야, 깨자. 됐다. 블루. 내 사전에는 실패란 없다. 반칙을 써더라도 특별하게 반칙을 써주마. 어, 파란색이니까 여기네. 좋았어. 음, 여기는 소울 샌드가 있고, 소울 샌드는 뭐 그냥 그냥 뭐 예전하고 똑같은데. 아, 소울 샌드는 잘 점프가 안 되구나. 야! 아. 음, 만약에 말이야, 이거를 깬다면 어떻게 될까? 만약에 말이야, 이거를 깬다면은 제작자의 반열쇠? 얘도 이거는 뭐 특별하니까 내가 좀 해주지. 안 해! 제작자의 방 열쇠? 그 여기란 건가? 제작자의 방. 뭐야? 그 플레이에서 음, 나 제작자 꼬윤 여기 안 가봤는데? 혹시 모르니까 여기도 하고 가죠. 여기는 이거 깨서 가는 것 같고, 저기는 아직 엔딩은 안 봤, 안 봐야 돼요. 아직. 아직 이거, 이게 하나가 남았네요. 이거 소울 샌드 파티인가? 이거는 설마? 소울 샌드 파티? 아! 뭐 괜찮아. 이건 소울 샌드 파티니까. 야, 소울 샌드 파티. 더블 점프. 와, 이 더블 점프 좀 보소. 이 깐트롤. 깐트. 깐트. 깐트롤. 음. 퍼플. 핑크? 핑크가 있었나? 핑크가 있었나? 핑크. 아, 저기 있었네. 핑크 색깔. 와, 이건 짱 쉽다. 이라! 이거는 그냥 세컨 점프 맵이랑 똑같아서, 어, 와, 나 회오리 건법 여기서 또 썼네. 오렌지. 오정복, 오정복, 오정복. 제가 안 가본 데가 오렌지. 됐다. 오렌지. 여러분, 좋은 동영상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구독을 꾹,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셔야 돼요. 약속.